지금 여기 소재가 이야기의 힘 이렇게 됐는데 요거 잘못하면 틀려. 이게 소재가 그 해설지에 이렇게 써 있거든. 근데 이야기의 힘이 아니라 아, 뭐라 그래야 돼? 말하기? 말하기의 힘 이런 거야. 알겠죠? 그죠? 여기서 이야기하다. 알겠지? 말하기 또는 이야기하다 이런 의미야. 이야기하는 것의 힘. 그러니까 스토리가 아니라는 거야. 알겠죠? 스토리의 힘 이런 게 아니라고. 알겠어? 오케이. 자, 네가 기억할 것이다. that 이하를. 오디세이가 아니구나. 오디세우스구나. 오디세우스가 ask 오형식 동사. 요청했던 것을 기억할 것이다. to를 쓰죠. 그의 크루들이, 선원들이 묶을 것을. 오케이. 오디세우스를 어디에다가 mast는 그 저기잖아. 돛이라고 그래야 되나? 돛이라고 그래야 되냐? 배를 갖다가 정착시키는 게 닷이지.
예.
그지? 얘는 돛이죠. 그러니까 기둥이라고 생각하면 돼. Sailing ship. 그 배, 항해하고 있는 배의 기둥에다 자신을 묶어라. 알겠죠? 그죠? 이렇게 요청할 것을 내가 기억할 것이다. 피하기 위해서. 루어가 뭐지? 유혹이죠? 유혹을 피하기 위해서. 사이렌에. 이거 아마 이야기 알걸? 그지? 옛날에도 한번 이런 모의고사 지문이 있었잖아. 그죠? 자, 그러나 내용 반대. 만약 네가 생각해 본다면 그것에 대해서, 그것은 뭐죠? 요 that절을 얘기하는 겁니다. 오케이. 오디세우스가 나를 기둥에 묶어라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닙니까? 자, 오디세우스가 could simply have put 놓았을 것이다. 조동사 have 플러스 pp 쓴 거죠. 과거에, 지금 과거를 얘기할 거니까. 뭘 놓았을 것이다. Beeswax니까 밀랍, 밀랍을. 오케이. 어디에다가? 귀에다가. 귀를 막았을 것이다 이 소리죠. 오케이. 밀랍이란 말이 싫으면 솜이라고 하세요. 솜으로 귀를 막았을 것이다. 알겠지, 그지? 모처럼이냐? 그가 command 명령한 것처럼. 얘도 오형식이네. Rest 나머지, 그의 크루 선원들의 나머지가 하도록 명령한 것처럼. 요건 이제 대동사의 개념이겠죠. 여기 하다라는 개념은 뭐지? 솜을 갖다 귀에다 막게끔 한 걸 얘기하는 거지. 맞아? 자, 그리고 병렬. 여기가 좀 많이 어려운 건데, 얘가 지금 조동사 have 플러스 pp에서 pp가 걸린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구할 수 있었을 텐데 사형식이네. 자기 자신에게 뭐를? 많은 grief가 원래 뜻이 뭐야? 슬픔, 고통이잖아. 근데 그렇게 해석하면 아예 이걸 이해할 수가 없어. 갑자기 슬픔, 고통, 슬픔, 고통 이렇게 나올 수가 없잖아. 그지? 뭐지 요거? 유혹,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사이렌이 얘기하는 유혹. 알겠어? 무슨 말인지?
네.
오케이. 이제 약간 썰을 좀 풀면은 오디세우스가 배 타고 가는데 그 사이렌 얘네들이 다 여자 부족들이잖아. 얘네들이 그 선원들을 꼬시려고 막 노래를 막 부르잖아. 그럼 그 노래 따라가면 배가 침몰하고 그러는 거잖아. 오케이? 근데 오디세우스가 어떻게 한 거야? 야, 니네들 선원들한테는 다 귀를 막아라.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니야? 그리고 자기 자신은 귀 막았어? 안 막았어? 안 막았어. 안 막고 자기 자신은 어떻게 했다는 거지? 귀는 안 막았는데 돛에다가 묶어놔라 이렇게 했다는 거거든. 이해됐어? 오케이. 자기 자신은 귀는 안 막았다. 오케이. 다시 해석하면 그러나 만약 네가 생각해 본다면 이것을 오디세이가 요청한 거죠. 오케이. 선원들 보고 나를 묶어라. 알겠지, 그지? 오케이. 자, 아무튼 이것을 생각해 본다면 그 오디세우스가 과거에 놨을 것이다. 밀랍을 갖다가 착용했을 것이다. 귀에다가. 실제로 한 건 아닙니다. 모처럼 내용이 반대가 돼야 되니까. 그치? 묶으라고 한 거잖아 지금. 모처럼 그가 명령한 것처럼 나머지 선원들 보고, 알겠죠? 그죠? 귀를 막아라 이렇게 요청한 것처럼. 자, 그리고 save할 수 있었을 것이다. 자기 자신에게서 그런 유혹을 못 듣게 할 수 있었을 것이다. 이 소리라고. 이해됐냐? 오케이. 얘는 귀는 안 막았어. 여기가 이해가 돼야 이 말이 이해가 돼. 자, 오디세우스가 아니었습니다. glutton은 아니었다. 이게 원래 대식가란 뜻이야, 얘가. 대식가. 뭐에 대한? punishment, 처벌에 대한. 전혀 이해가 안 돼. 그 밑에 가니까 써 있더라고. 남이 하기 싫어하는, 아이고, 좀 색깔을 좀 바꿔볼까? 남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하기 좋아하는 사람. 오케이? 그런 사람은 아니었다. 이렇게 말해도 이해가 안 되잖아. 오케이. 근데 축적이 잘 돼 있으면 이런 말이지. 선원들처럼 귀를 막는 것을 싫어하지는 않지만, 이해돼? 오케이? 자신을 돛대에 묶고 사이렌의 유혹을 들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지, 얘가.
이해되냐? 오케이. 자, 사이렌 그 부족이 죽임을 당할 수 있다. 무슨 소리야? 얘네들이 뭐 사살될 수 있다 뭐 이런 거잖아. 죽음을 당한다는 거니까. 죽여질 수 있다. <laughs> 죽여질 수 있다. 오직 만약 뭐라면 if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whoever heard them이 주어입니다. 자, 어떤 사람? 이 them은 앞에 있는 사이렌 부족들을 얘기하는 거지. 이런 사이렌 부족들을 들은 누군가가 살아서 말을 한다면, 오케이? 그 이야기를, 사이렌 부족에 대한 이야기를 나중에 말을 하잖아? 그럼 그 사이렌 부족들은 다 죽어버린다는 겁니다. 이해됐지? 오케이. 죽임을 당하는 거니까 여기 수동태고, 근데 문법은 안 나온다 그랬으니까. 그럼 여기서 잠깐 생각해봐. 선원들은 귀를 다 막았지? 못 듣지? 근데 누군 들을 수 있어? 오디세우스는 들을 수 있지. 맞아? 오케이. 그래서 오디세우스가 지금 뭐 하겠어, 그러면? 이걸 분명히 뭔가 말을 하면 사이렌 부족이 다 죽는 거잖아. 맞아? 그럼 맨 위에 제목을 다시 한번 생각해봐. 이야기의 힘이 아니라 그 이야기를 말하는 것의 힘이다. 알겠어? 무슨 말인지? 오케이, 이해됐지? 오디세우스가 vanquish했다. Conquer 정복하다, defeat, 뭐 패배시키다 이런 말을 할 수 있는데 정복했습니다. 그럼 무슨 말이야? 죽였다 이 소리야. 알겠죠? 그죠? 죽였다는 말을 vanquish로 바꿔놓은 것 뿐이야. 알겠죠? 그죠? 오케이. 누굴 다 죽였다? 사이렌 부족들을 다 죽였다. 어떻게 해서 죽인 거지 그러면? 말한 거지?
네.
맞아? Narrating을 한 거 아닙니까? 뭘 말했어? 그의 near death voyage니까 거의 죽을 뻔한 그런 항해에 대해서 말함으로써. 맞아? 잘 이해하시고. After the fact, 그 사실 후에. 그 사실은 뭘 얘기하는 거야? 자기가 그 얘기를 들었다는 거지, 그지? 오케이. 그 경험했다라는 거. 정확한 경험이죠. 그 경험을 하고 나서 말을 한 겁니다. Slay라는 말이 살해하다는 뜻입니다. 좀 이해를 해봐. 그럼 그 살해가 누굴 죽은 거야? 살해하다 할 때. 그럼 누굴 죽인 거냐, 이거? 사이렌 부족 죽인 거지, 그지? 오케이. 그 사이렌 부족이 죽은 그 원인이 있다, 이 소리죠. 어디에 있다? 바로 in the telling. 말을 전달한 것. 말하기. 알겠지? 그러니까 말하기의 힘이 맞는 거예요. 알겠죠? 그죠? 무슨 스토리의 힘 이게 아니라. 오디세우스의 이런 myth 이야기가 하이라이트 강조합니다. 핵심적인 feature 특징. 그 특징이 뭐냐? 행동 변화에 대한 특징입니다. 오케이. 자, recounting이란 말이 자세히 설명하다라는 뜻입니다. 자세히 설명하다 싫으면 말하다 이렇게 할게.
됐지? 우리의 경험을 말하는 것이 단수 취급해야 돼. 준다. 우리에게 mastery를 준다. 뭘 마스터하게 해준다? Over them. Them은 앞에 있는 경험이죠. 맞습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의 행동의 변화에 영향을 준다 이거라고 말하는 게. 됐어? 오케이. 그래서 우리의 경험을 자세히 이야기하는 것이 그것에 대한 지배력을 우리에게 제공한다. 다시 말하면 행동 변화에 영향을 끼친다. 행동 변화는 여기 있잖아. 이렇게. 알겠어요? 오케이. 자, 여기 지문이 약간 힘든데 보면 whether절이 어디까지 있는 거냐면 or 해놓고 나서 여기까지 들어간 거야. 오케이? 자, 갑니다. 자, 맥락에서 psychotherapy니까 심리 정신치료 이런 맥락에서 아무튼 심리치료할 때 우리 말하잖아. 그죠? 오케이. 또는 말하는 겁니다. 뭘 말하는 거야? 누구한테 말하는 거냐? 스폰서에게. Alcoholic Anonymous sponsor. 알코올 중독자를 익명으로 도와주는 사람? 그런 게 중요한 건 아니고 말하는 게 중요한 거야. 우리 정신치료, 심리치료 받을 때 말하잖아. 그지? 오케이? 뭐이든 아니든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건데. 아무튼 심리치료사에게 말을 하든 아니면 누군가에게 말을 하든 또 confess가 뭐지? 고백하다, 자백하다. 또 말하는 거잖아. 그지? 맞아? Priest, 뭐 목사님한테, 성직자한테. 맞아요? 오케이. 또 이게 confide가 뭐지? 이것도 비밀을 털어놓다, 말하다 이런 거잖아. 이제 친구한테 비밀을 털어놓든 또는 글을 쓰든 어떻게 쓴다는 거야? 일기장에다 글을 쓰든, 맞아? 뭐든 아니든 간에 아무튼 결국 이 whether절은 다 뭐 얘기하는 거야? 말을 얘기하는 거지? 이렇게 자세하게 말해보는 거. 맞아? 됐어? 뭐든 간에 우리의 이런 정직한 disclosure가 뭐야? 노출이란 뜻이잖아. 그럼 노출하면 이해가 안 되잖아. 이렇게 하면 말하기잖아. 말하기잖아. 솔직하게 말하는 거잖아. 맞아? 오케이. 이것이 bring 가져옵니다. 우리의 행동을 relief가 뜻이 원래 뭐지? 안심, 완화 이런 뜻이잖아. 완화로 가져온다? 그럼 아예 이해가 안 돼. 그 relief가 뜻 중에 이런 게 있어. 완화 말고도 뭐 두드러짐, 선명해짐 이런 뜻이 있다고. 맞아? 오케이. 그럼 다르게 말하면 무슨 소리? 이해를 하면 우리의 이런 정직하게 솔직하게 뭔가 공개하는 거 말하는 것이 우리의 행동을 뭐하게 만드는, 우리의 행동을 어디로 가져간다? 뭔가 선명한 것으로 가져간다? 우리의 행동을 변화시킨다. 이렇게 한다는 거지. 맞아? 그러니까 이해되라고 좀 써놨습니다. 좀 추가시켜놨어요. 니네 이 말을 써놔야 돼.
뭐 하면서? 허락하면서. 오형식 동사. 우리를 일부 경우 우리가 뭐 하도록 볼 수 있도록. 그것을 볼 수 있도록. 그것은 뭐예요? 우리의 행동을 얘기하는 거겠죠? 행동 변화라고 좀 해야 되나 정확하게는? 최초로. 자, 이것이입니다. 사실입니다. 행동들의 사실이다. 됐지? 어떤 행동들의 사실이냐? 그게 무슨 말이야? 어떤 행동들의 사실이라는 게 어떤 이야기를 말함으로써 행동의 변화를 줄 수 있다. 맞아? 그런 행동에 대한 예를 얘기하는 거잖아. 맞아? 어떤 행동들이냐? 포함하는 automaticity, 뭐야 이거? Automaticity? 자동성? 자동성? 그게 뭔 말이야? 네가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거. 무의식적인 행동을 얘기하는 거지. 오케이? 뒤에 써 있어. 너의 의식적인 인식 밖으로 나오는, 다시 말하면 뭐야? 이런 무의식적인 인식, 이렇게 되는 거지. 바꿨으면. 오케이? 여기다가 in 대신에 outside는 안 되고. 알겠죠? 그죠? 근데 그런 말을 또 이해 못할까봐 내가 또 적어놨어. 니네 이런 거 있잖아. 무의식적으로 손톱을 물어뜯지. 아니면 뭐 무의식적으로 스트레스 받을 때 뭐 군것질 하거나. 알겠지? 그지? 이런 무의식적으로 발생하는 행동들, 이런 거 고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다르게 말하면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저지르는 자동적인 습관일수록 이야기를, 그 습관을 이야기를 하면 그런 부분이 더 강하게 변할 수 있다. 이 소리라고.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야기의 힘이 어떤 건지 알겠지? 이렇게 그 스토리가 아니고 요약을 좀 해놨는데 경험을 이야기하고 드러나는 행위 자체가 행동 변화를 이끌어내는 힘이 있다. 이게 결국에는 요지잖아. 맞아? 오케이. 계속 보면 narrating, narrating 이야기하고 노출시키는 거 우리의 경험을 이것이 준다. 우리에게 마스터하게 해준다. 앞에 있는 이런 경험들을 뭐 하면서 만들면서 오형식 동사 recounting 자세히 말하다. 얘가 목적어지. 자세히 이렇게 말하는 것을 강력한 도구로 만든다. 행동 변화에. 알겠죠? 어렵지 않죠? 맨 위에 나올 수 있는 것들 적어놨습니다. 자, 그 다음 2번은 했고 3번 해볼게요. 여긴 좀 쉬워요. 협업하는 법을 배우는 것의 중요성. 그러니까 협업의 중요성이잖아, 쉽게 말하면. 맞아? 오케이. 자, 아이디어 동격이고 뭐 시험지에 문법은 안 나오니까 이런 교육이 증가시켜야 합니다. 증가시키는 건 당연하다. should가 당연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야 돼. 지적인 independence. 지적인 독립. 그러니까 누구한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알겠죠? 그죠? 지적으로 뭔가 자기가 판단 내릴 수 있게 독립시킨다는 거지. 맞아? 오케이. 지적인 독립이다 라고 하는 이런 아이디어가 있는데 이거 좋은 아이디어는 아닌가 봐. narrow 좁은 의견이다.
오케이. 자, 이 부분이 ignore 무시하고 있다. 어떤 사실을 무시한다라고 해야 될까? 그건 뻔하잖아. 우리가 교육이라는 게 독립적인 거라고 했는데 자기가 자립할 수 있게끔 하는 거? 그게 아닐 거 아니야? 반대니까. 무시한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런 지식이 depend 의존한다. 다른 사람들에게. 이걸 다른 말로 쓰면 뭐라 그러면 돼? dependence라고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이해되지, 그지? 오케이. 또는 앞에다가 뭐 붙여도 돼? interdependence 상호 의존 요 말 붙여도 되지? 이해됐어? 오케이. 이해를 잘해. 자, 아무튼 교육이라는 거, 학습이라는 거는 뭐다? 이게 뭐 지적인 어떤 독립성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상호 의존성 이걸 얘기한다는 거지. 맞아? 오케이. 자, 고치기 위해서 차를 자, mechanic 기계 수리공이 아무튼 자동차 정비공이 알 필요가 있다. 누가 제공하는지 parts 부분을 아니지, 부품을 이렇게 해야겠지. 맞아? 뭘 알아야 되잖아. 맞아? 그러니까 others를 얘기했잖아. 다른 사람 누가 저기 하는지 who가 자꾸 나오는 건데 또 누가 deliver 해주는지 의문사면서 주어 배달해 주는지 그 부품을. 그 다음에 뭐도 해야 돼. 얘는 의문사 to 동사원형 뭐 중요하진 않아. 어떻게 찾아야 할지 뭘 의문사면서 주어 어떤 차가 리콜 되어지는지 수동이 맞고요. 차 리콜할 수는 없잖아. 리콜 되어지는 거잖아. 그지? 자, 그리고 어떻게 배워야 할지 이런 것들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뭘 배워야 돼? 가장 최신식 디자인의 innovation 어떤 혁신들 이런 거 기술들. 맞아? 그러니까 얘기하는 게 딴 게 아니라 차 고치려면 그 정비공이 뭐 다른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걸 예를 든 겁니다. 그냥. 이해되겠지, 그지? 오케이. 자동차 오늘날 이런 자동차들이 depend 의존합니다. 기술에 의존합니다. 내용 플러스 하는 거네 그냥. 또 다른 사람 의존한다는 거. 어떤 데서 오는 기술이냐? 전 세계에서 오는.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상호 의존성을 자꾸 추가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decent라는 말은 여기서는 우아한은 좀 이상하고 뭔가 좀 실력 있는 괜찮은 이 정도로 해야겠지. 이런 자동차 수리공이 가질 것입니다. 접근을 지식에. 근데 그 지식은 distribute 분포되어져 있는 전 세계적으로 뭐 이런 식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지역사회라고 해놨는데 이런 지식에 어떤 기반된 지역사회를 통해서 다른 쉽게 말하면 others잖아, others.
다른 사람들의 지식을, 알겠지, 그지? 다른 사람들에게 분배되어져 있는 이런 지식들을 다 활용한다는 거죠. 이런 자동차 산업 내에. 자, 그러므로 학습이라는 것이, 여기 좀 조심해서 볼게. 학습이 아니다. 단지 뭐가 아니다. 학습이라는 게 뭔가 develop, 발달시키는 거, 새로운 지식을 발달시키거나 새로운 스킬을 발달시키는 거, 이런 게 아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지식을 추구하는 게 아니다 이거지, 그지? 그런 학습이라는 것, 교육이라는 것 결국 뭐라는 거지? 서로 간에 의존하는 거고 다른 사람을 필요로 한다는 거잖아. 그 말 또 했어. 학습이라는 것이 또한 뭐냐? 바로 협력하는 것을 배우는 것이다. 다른 사람과. 이해됐죠? 쉬운 글이에요. 뭐 하면서? recognize, 인지하면서. 우리가 의문사면서 주어 어떤 지식을 제공해야 할지를 인지하면서. 오케이? 또 의문사면서 주어입니다. 우리가 어떤 갭, 차이를 rely on, 의존해야 하는지 다른 사람들에게. 뭐 하기 위해서? 우리가 채우는 걸 돕기 위해서. 채우다의 목적어 정도가 앞에 있는 what gaps가 되겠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차이를 채우기 위해서 남들에게 의존해야 되는지를. 됐어? 의존해야 되는지를 인지하면서 다른 사람과 협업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학습입니다. 이해됐죠? 오케이. 됐지.